안녕하십니까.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최근 언론에서 보도되고 있는 부동산 하락 관련 뉴스로 부동산 시장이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정부와 민간 분석업체조차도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부는 집값이 안정세로 접어들었으며 하락을 전망한 반면 민간 분석업체에서는 큰 폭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도시연구소에서는 혼란한 시장에서 가격과 가치에 대한 투자 철학을 이해하고 정부의 예상대로 상승할 것인지 민간 업체에서 예상한 대로 하락할 것인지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의 아파트 거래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직전 삼 개월의 최고가보다 낮은 가격에 계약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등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되지만 급격히 오른 주택 가격에 대한 주택 매수 심리와 매수 여력이 약해진 것이 아마도 가장 큰 원인일 것입니다. 중앙일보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등록된 지난해 수도권 아파트 거래 이십이만 오천구백육십구 건을 전수조사한 결과 지난해 십일월에서 십이월 두 달간의 거래 중 직전 삼 개월인 팔월에서 십삼월의 최고가보다 하락한 가격 거래가 전체 거래의 육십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최고가 대비 평균 사천백팔십일만 원이 내린 하락 거래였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먼저 하락을 기록한 도시는 대구광역시입니다. 대구광역시는 과거 이천팔 년 입주 물량이 몰리면서 미분양의 무덤이라 불릴 정도로 미분양이 대거 발생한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주택가격이 크게 하락하였고 이천십삼 년 이후에는 미분양 물량이 점차 해소되면서 안정화될 때까지 약 오 년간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이후 부동산 가격이 점차 상승하면서 지방 부동산 시장의 대세 상승기를 선도하는 도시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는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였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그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최근 폭발적인 상승세를 멈추고 다시 미분양 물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최고조였던 이천팔 년 당시 대구시 미분양 물량은 이만 가구로 이천이십이 년 현재 발생한 이천 가구의 열 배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단순히 미분양이 발생했다고 하락을 논하기 이른 시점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예정되어 있는 대구시의 입주 물량을 살펴보시면 적정 물량보다 많은 물량이 공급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만 구천육백사 가구, 이천이십삼 년 삼만 이천육백이십삼 가구, 이천이십사 년 일만 칠천삼백오십육 가구에 달하는 등 향후 삼 년간 적정 물량 이상이 공급됩니다. 다음 하락 지역은 행정수도 세종시입니다. 세종시는 최근 오 년간 미분양 주택이 단 한 가구도 없던 도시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아파트 매매가가 사십일 점 삼 퍼센트 오르면서 전국 집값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세종시 아파트 가격은 오월에 영 점 일 퍼센트 내리면서 처음으로 하락 전환한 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칠월 이후에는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더구나 십일월부터는 하락폭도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종시는 대구시 다음으로 지방 부동산 대세 상승을 주도하던 도시로 상승을 주도하던 세종시에서 오 년 오 개월 만에 백이십구 가구의 미분양 물량이 나왔습니다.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얼마 전까지 치솟던 아파트 가격을 생각하면 시장에 이상 기류가 흐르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세종시는 대구시에 비해서는 공급에 따른 물량 리스크가 작은 편입니다. 세종시의 적정 입주 물량은 연간 천팔백사십칠 가구 정도이지만 현재 세종시에 공급되는 아파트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백오십칠 가구, 이천이십삼 년 사백오십팔 가구, 이천이십사 년 이천칠백 가구가 공급됩니다. 인구 증가가 예상되는 지역으로 공급되는 물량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최근 하락으로 돌아선 경기도 지역입니다. 현재 경기도에서 가장 하락폭이 눈에 띄는 지역은 안양시입니다. 안양시는 수도권에서도 인기 있는 주거지역으로 이천이십일 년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르기로 전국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도시입니다. 특히 안양시 동안구는 지티엑스-C 노선의 확정으로 아파트 값이 가파르게 상승한 지역입니다. 최근 안양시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바뀐 주요 이유로는 신규 아파트의 입주 물량 증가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만 약 일만 세대가 입주하여 수요 심리가 줄어든 상황에서 공급량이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안양시 주변 도시의 아파트 시장도 하락 거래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십칠 점 이육 퍼센트 오른 경기도 시흥시 아파트는 급매가 늘어나며 삼십 평대 기준 최고가 구억 원을 기록한 아파트에서 육억에서 칠억 원 초반까지 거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경기도 광명시, 성남시 수성구 등도 상승세를 멈추고 최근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대구, 세종, 수도권 지역의 하락에 이어 철옹성 같던 서울시의 아파트 가격도 외곽 지역에서부터 하락 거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금천, 도봉, 종로구의 하락거래 비중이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송파구, 은평구, 동작구도 뒤이어 하락거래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현재 서울시에서 거래되는 아파트 세 채 중 한 채는 직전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서울시의 외곽 지역이라 볼 수 있는 하남시와 의정부시도 각각 하락지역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두 지역의 아파트 값이 떨어진 것은 하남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약 일 년 팔 개월, 의정부시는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일 년 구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하락과 관련되어 있는 지역들은 이공삼공 세대인 젊은 층의 아파트 매입 비중이 높은 지역입니다. 국토교통부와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수도권 아파트 거래를 분석한 결과 서울 외곽과 경기 등 수도권 전체에서 젊은 세대 아파트 구입 비중은 관련 통계가 공개된 이천십구 년 이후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은 이천십구 년 젊은 층의 아파트 구입 비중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였으나 이천이십 년에는 동기간 삼십육 점 오 퍼센트로 늘었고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는 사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십 퍼센트를 돌파하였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락 지역과 하락 거래에 대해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공급이 많은 지역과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한 지역을 중심으로 하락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상승기에 수요가 살아있고 가격이 안정적이었던 시기에는 공급이 많더라도 모두 소화가 가능하지만 가격이 높고 수요가 움츠려 있는 시기에는 필연적으로 미분양이 발생하고 기존에 예정되어 있던 입주 물량이 많을 경우에는 하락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어떤 자산이든 한쪽 방향으로 끝없이 오르고 끝없이 내리는 일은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유럽의 워렌 버핏이라 불리는 헝가리 유대인 출신 투자가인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말을 빌리면 가치와 가격은 산책 나온 주인과 목줄을 메고 있는 강아지의 관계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주인을 가치에 비유하면 목줄을 하고 있는 강아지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가치에 비해 아무리 멀리 떨어지더라도 결국 가격은 가치에 수렴한다는 내용입니다. 수도권 및 전국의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면 결국 가격이 가치에 수렴되는 과정일 것입니다. 자산의 가격이 상식의 범위를 벗어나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가격이 높아져 있다면 금리 인상과 공급이라는 원인은 나무에 비유하면 줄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뿌리는 가치 대비 가격이 높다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일 것입니다.
도시연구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께서는 상승과 하락의 심리에 흔들리지 마시고 도시의 가치를 알아보고 진정으로 원하는 지역에 행복한 거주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